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사십육 장 일 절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지난 사십오 장에서도 계속해서 말씀이 되었습니다만 우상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 오늘 이 사십육 장 본문 말씀에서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우상을 경계하는 것이 아니라 왜 우상숭배가 잘못된 일이고 허망한 일인가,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왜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신가, 나는 하나님이다, 나 외 다른 신은 없다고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을 하실 수밖에 없는가 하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우리 인간들은 참 어리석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줘도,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하나님이 경험케 해주셔도 그게 옛일처럼 새카맣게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것에 마음을 쏟게 돼 있다는 거죠. 마치 견물생심처럼 내가 물건을 보고 어? 그것을 갖고 싶은 마음처럼 내가 믿는 신도 내 눈에 보여야 직성이 풀리는 이런 세상의 어리석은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계속해서 마치 구애를 하는 것처럼 하나님 자신이 누군지를 반복해서 애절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일 절에 등장하는 벨이라고 하는 이 벨은요, 우상의 이름이에요. 우상. 아, 이제 고레스라고 하는 사람이 그 당시 가장 강대국이었던 바벨론을 멸망시켰는데 그 바벨론의 그 신 이름이 벨이에요. 이제 마르둑이라고 그러는데 마르둑이 그 사람들의 이제 신인데 이걸 히브리어로 벨이라는 이제 음역을 바꿨어요. 그래서 이 벨은 이 바벨론의 주신을 가리키는 거예요. 신이 많으니까 그 중에서 으뜸되는 신을 마르둑이라 그랬어요. 그 마르둑이 이 벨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느보라는 것은 이 마르둑의 아들 신이에요. 그러니까 마치 신도 아버지가 있고 아들이 있고 부인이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가계가 퍼져나가는 것처럼 여기 지금 이 느보라고 하는 이 이름은 이 마르둑의 아들 신을 가리킵니다.
자, 이 벨과 느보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 바벨론이 그렇게 강대하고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국가들을 다 점령하고 지배하고 정복하고 통치할 정도로 막강한 그 나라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들이 섬기는 이 우상이야 말할 것도 없죠. 어? 더 많이 떠받들고 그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결과적으로 그들이 숭배했던 이 바알이나 느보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 벨이 엎드려졌고 느보가 구부러졌도다. 그리고 그들의 우상들, 이 벨과 느보, 그 밖에 우상 단지들이 많이 있다면 그런 우상들이 결국 짐승과 가축에 실려갔다. 너희가 떠매고 다니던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다. 자, 사람들이 신이라고 받들고 섬겼는데 지금 와서는 이것들이 전부 다 넘어지고 부서져 가지고 짐승들이 싣고 가는 짐이 됐다는 거예요. 나라가 화려하고 또 나라가 정말 부흥하고 또 나라가 전쟁을 하고 이겨서 승리하고 땅을 정복할 때는 마치 자신들의 이 신 벨과 느보가 음, 자기들을 지켜주고 전쟁을 이기게 해준 줄 알죠. 그런데 그런 바벨론이 고레스라고 하는 무명의 한 장군에 의해서 멸망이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고레스는 하나님께서 세운 기름 부은 하나님의 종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가장 칭송하고 우러러 봤던 그 어떤 신들도 결국 하나님 손에 꺾이게 된다는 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려졌으므로 그 짐을 구하여 내지 못하고 자기들도 잡혀갔느니라. 음? 바벨론 사람들이 이제 정복당하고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 국가 자체가 이제 없어져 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새로 바사, 페르시아라는 왕국이 시작됐어요. 물론 그 페르시아도 이제 멸망을 합니다마는, 자, 야곱의 집이요 이스라엘 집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야곱의 집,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자, 지금 이 말씀의 배경이 바벨론의 포로로 지금 잡혀갔단 말이에요. 그들이 바벨론이 이제 멸망되고 고레스가 바사의 왕으로 등극할 때 이스라엘 사람들을 귀환하게 하는 이야기들을 먼저 우리가 나눴죠. 자, 그 남은 자들에 대한 말씀이에요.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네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네게 업힌 너희여. 마치 어머니가 아이를 출산하고 출산하면서부터 그 아이를 안고 업고 어? 그 아이를 잘 돌보고 입히고 양육한 그 내용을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하셨다는 묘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 절에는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여러분, 어떤 신이 마치 어머니나 아버지처럼 자식을 그렇게 양육하고 돌보는 그런 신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게 태에서부터 출생하고 백발이 되어 죽을 때까지 그들을 품고 업고, 응? 주님께서 해주신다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야곱 이스라엘, 또 십삼 절에 음? 내가 나의 영광 이스라엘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고 하는 이 이스라엘은 그때 응? 이 이사야의 당시 말씀으로는 팔레스틴 가나안 땅에 살았던 하나님의 선택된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 오늘날 현재 진짜 이스라엘은 팔레스틴 이스라엘이 아니라 교회가 참 이스라엘이란 말이죠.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배척하고 지금도 여전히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메시아를. 메시아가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에 대해서 그들이 태어날 때부터 백발이 되어 죽을 때까지 하나님 마치 업고 다니시고 품고 다니시고 안고 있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교회를 그렇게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의미해 주는 겁니다. 우리가 로마서 팔 장에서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끊을 수가 없다라는 표현을 쓰죠. 여러분, 우리가 바로 그리스도와 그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으로 통해서 그리스도와 내가 마치 하나가 된 것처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된 거예요. 우리를 태어나면서부터 안아주시고 업어주셨다.
얼마나 참 음? 따뜻한 말씀인지 몰라요. 하나님은 멀리 계셔서 정말 신으로서 창조주로서 위엄 있으셔가지고 어? 이 세상을 뚫어지르가 쳐다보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엄마, 아빠처럼 우리의 음? 연약함을 아셔서 우리를 꼭 안아주시고 때로는 어부바에서 응? 업고 다니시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 어머니의 그런 모습을 응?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저는 어릴 때 저희 아버님의 그 어떤 그 어부바를 참 많이 경험했어요. 제 위로 누나들만 넷이고 제가 다섯째로 태어나다 보니까 그런 사랑을 참 많이 받았어요. 네. 근데 그때는 그게 사랑인지를 몰랐어요. 귀찮아요. 왜냐하면 아버님이 이제 공직에 계시다가 밤늦게 오면 자는 나를 깨워가지고 맛있는 걸 먹인다 그러고 또 뭐 업어준다 그러고 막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자다가 무슨 뭐가 먹고 싶겠어요. 응? 그리고 업어주는 게 뭐 이렇게 좋겠어요. 근데 꼭 그렇게 하셨어. 저를 얼마나 이뻐하셨는지. 근데 저는 그걸 귀찮게 생각했어요. 또 먹기 싫은 무슨 이상한 걸 가지고 와서 먹으라고 또 몸에 좋다고 그러니까 어릴 때는 제가 고기 종류를 잘 안 먹었어요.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응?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하나님은 아버지시니까 내 자식들을 어떻게 하면 더 <laughs> 잘 해줄까, 업어줄까, 안아줄까, 입혀줄까, 먹여줄까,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다는 거죠. 혹여 육신의 부모로부터 그런 표현을 받지 못한다, 못했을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렇게 사랑한 마음으로 여러분을 바라보시고 또 품어주시고 업어주시고 하고 계신데 아버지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나와 세상의 우상을 너희들이 어떻게 비교할 수가 있겠느냐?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하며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하나님 같으신 분이 없단 말이에요. 이 세상에 내가 믿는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이 세상에 없어요. 그걸 깨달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육 절 칠 절에 이 어리석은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들의 주머니에서 금을 쏟고 은을 저울에 달아가지고 도금장이한테 가서 신을 만들라는 거예요. 금신을 만들고 은신을 만들고 어? 나무나 이런 돌에다가 그런 조각상을 만들어가지고 이것이 내 신이다. 그러고 거기다가 절하고 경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어깨에 둘러매고 처소에 와서 그것을 세워두고 어? 두었을 때 그 신들이 움직이질 않죠. 물론 움직이질 않죠. 음? 나무나 돌이 움직일 수가 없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신에게 자신들의 안타까운 문제가 있고 고난이 있고 역경이 있을 때 기도를 하면 그 기도가 응답이 되냔 말이죠. 안 된다는 거예요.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응답하지 못하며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도 못하느니라. 그런데 이 어리석은 인간들은 아무 반응도 하지 않는 그런 우상에게 빌고 정성을 들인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에도 반응하시는 인격적이시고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내 하늘 아버지가 되신단 말이죠. 그래서 팔 절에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라. 이 일을 마음에 두어라. 여기 왜 장부가 되라고 말씀하시냐면 사나이답게 결단하라는 거예요. 무엇이 잘못됐는지, 우상숭배 무엇이 잘못됐는지 결단하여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 절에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의 고난과 고통 속에 있을 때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키고 사십 년 광야 속에 그들을 하나님이 지키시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이 지금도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니 현재 나를 지금 우리를 지키시고 이끄시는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하나님께서 이루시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친 기도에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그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렇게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여기 먼 나라에서 나를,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고레스라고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 고레스가 이제 이 막강한 가장 강한 바벨론을 멸망시킨 주역이 되었습니다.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마음이 완악하여 공의에서 멀리 떠난 너희여 내게 들어라. 아직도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공의에서 떠나고 우상숭배에 빠져 있지만 지금도 여전히 기회가 주어졌다는 거예요. 나에게로 돌아오고 참되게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올 때 주님은 그들을 다시 품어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내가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할 것인즉 그들이 멀지 아니하나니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않을 것이다. 구원을 위해 손 내밀고 주님께 나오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의 구원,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내가 나의 영광인. 그러니까 나의 영광이 누구냐면 이스라엘이 나의 영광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들 교회와 성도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들을 하나님 자신의 영광으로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그 영광인 이스라엘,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위하여 구원을 베풀리라. 여기 구원은 죄로부터 우리가 구원을 받기도 합니다만 모든 질병으로부터 치유되고 회복되는 것도 이게 바로 구원의 역사예요. 하나님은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를 건져내실 수 있는 분이니까 우리가 좌절과 절망 속에 있어도 주님은 건져내 구원의 주가 되시고요. 이 세상에 할 수 없는 어떤 그런 불가능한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건져 가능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요. 이 세상에 어떤 질병일지라도 하나님은 치료하시지 못할 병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시니까요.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의 왕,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구원의 주체가 되신다고 말씀하세요.
요즘 한 이 주 사이에 제 주변에 암 환자들이 좀 늘었어요. 제가 전혀 모르는 분인데도 누구 소개를 해서 기도를 부탁을 받게 됐습니다. 어찌 보면 일반 환자보다 암 환자를 대할 때 더 좀 무겁죠, 아무래도. 네. 어, 그렇지만 제가 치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니까 저는 어떤 분이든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분들이 저를 알지 뭐 못해도 상관없어요. 제게 부탁을 하는 일이 있다면 누가 됐든지 제가 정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뭐 며칠 안 됐으니까 아직 회복이 됐다는 음, 이야기는 듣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치료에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 가정이 있는데 아내가 일 년 전에 췌장암 수술을 받고 이제 일 년이 됐어요. 일 년이 된 시점에서 남편이 뇌종양, 뇌암이라는 판정을 받았어요. 응? 아내와 남편이 이렇게 동시에 한 일 년 사이에 큰 어, 어, 병에 이제 걸리신 거죠. 아내는 주님을 믿고 남편은 전혀 주님을 믿지 않는 가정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죠. 이제까지는 믿지 않았지만 이 기회에 하나님을 믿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이제까지 주님을 알지 못하고 교회도 안 가고 뭐 아무것도 모르는데 내가 이렇게 병들었다고 하나님을 찾는 게 좀 염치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런 마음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제까지 그가 교회에 나왔든지 안 나왔든지 알든지 못든지 하나님은 그를 돌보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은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가 면목이 없습니다. 음? 그런 생각 가질 필요 없어요.
지금이라도 알게 돼서 어? 내가 병이 깊어졌지만 하나님을 내가 다시 찾게 됐다는 이것이 기회고 또 감사한 일이에요. 그 일을 통해서 그의 육적인 삶뿐만 아니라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영생을 얻게 된다면 육신의 삶은 뭐 칠십이 됐든 팔십이 됐든 우리의 영혼에 비하면 이건 짧은 순간에 지나지 않잖아요. 이 땅에서의 짧은 인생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이 영생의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영원한 생명의 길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갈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이 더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어떤 위기에 처해 있든 또 질병으로 어? 고통을 당하든 어떤 환경에 있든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응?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요. 여러분, 이 세상에 아주 권위 있는 의사가 딱 내 옆에 있다면 든든하죠. 그리고 의사가 지금 어떻습니다? 좋습니다. 라고 하면 응? 그 말을 우리가 신뢰해서 금방 걱정하던 것도 걱정이 없어지잖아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너를 지켜보고 있고 내가 너를 안고 있고 내가 너를 품고 있고 내가 너를 치료하고 있다 라고 말씀하시면 이 세상의 어떤 의사의 말보다 우리를 안심시키고 또 든든하게 붙잡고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겠습니까? 믿음의 문제예요. 믿음의 문제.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선포하고 대언할 때 믿음 있는 사람은 아멘해서 정말 하나님 말씀으로 금방 마음이 평안해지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의사의 말이 더 편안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지방에 계신 한 우리 집사님이 제가 이제 가서 믿음으로 선포하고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면 정말 하나님 말씀처럼 아멘으로 붙잡습니다. 아, 목사님이 기도해 주셔서 지금 몸이 뜨겁고 다 나은 것 같아요. 네. 그냥 립 서비스 한 게 아니라 믿음으로 그렇게 고백한단 말이에요. 그 고백을 통해서 주님은 더 큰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환경이 고난과 어떤 역경과 어떤 우리를 절망시키게 하는 요소가 있더라도 여러분 절대 여러분의 마음을 요동시키는데 둬서는 안 돼요. 오히려 더 주님을 붙잡고, 음? 마치 야곱이 얍복강에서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내가 놓을 수 없습니다 라고 기도했던 그런 간절하고 뜨거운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올려질 때 이스라엘은 이름을 선물로 주시는 것처럼 여러분 응답이라는 선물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또 다른 이름은 구원자시기 때문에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 예수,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을 통하여 내 안에 지금 계시단 말이에요. 역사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잠들고 주무시고 멀리 외출하고 계신 분이 아니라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보시고 나를 안타깝게 여기면서 지금도 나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계시단 말이에요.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위로를 받으시고 말씀으로 힘을 내셔서 여러분 앞에 놓인 장애물이 있습니까? 여러분 앞에 놓여 있는 어떤 위험 요소가 있습니까? 예수 이름으로 파쇄하고 승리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아빠, 나의 아버지심을 믿습니다. 날 때부터 우리가 백발이 되어 죽을 때까지 우리를 업으시고 안으시고 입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 내 아버지를 이 세상의 어떤 환경과 조건 때문에 잊어버리고 이 세상 것으로만 치달아 살았던 우리들을 용서하시고 우리 주님께로 다시 내 마음과 생각을 주님 초점 맞춰서 다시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게 하시고 어떤 상황, 어떤 조건 속에서도 우리 주님을 놓지 않는 믿음의 선도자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질병으로부터도 자유함을 얻게 하시고 모든 고난과 역경으로부터도 참 평안을 얻는 믿음의 교회와 성도들이 돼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마음껏 사랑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주님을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믿음의 간증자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질병, 특별히 암들, 예수 이름으로 이 시간 다 녹아 없어질지어다. 우리 몸속에 있는 모든 질병들로부터 온전한 자유와 기쁨과 평강을 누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이 인터넷을 통해서 듣는 모든 주의 자녀들 심령 속에 이 시간 역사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